전북의 공동체 미디어 활동가를 만나 2021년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인터뷰 되돌아 봄. 저희는 전주온 FM
사나래.
하다입니다.
네, 이번에 만나볼 마을 공동체 미디어는 전주 학부모 기자단입니다. 전주 학부모 기자단은 전북 교육 정책과 학교 현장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활동을 하고자 모인 학부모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2012년부터 취재 활동을 해왔다고 하는데요. 올해는 마을신문 교육에도 참여했다고 합니다. 전주 학부모 기자단 단장 김영숙님과 단원 신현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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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한 인사하고 단체 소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단장님부터 부탁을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 학부모 기자단 단장 김영숙입니다. 저희 학부모 기자단은 전주 교육 현장을 방문해서 특색 있는 학교의 교육 계획과 다양한 교육 현안 등을 취재하면서 자녀 교육 정보와 교육 정책 등을 학부모들과 공유하고 소통하는 학부모 단체입니다.
네, 네, 신현희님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전주에 양현중학교에 재학 중인 아들을 둔 단원 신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단원이시군요. 네.
네.
<laughs> 네, 이번에 교육 그리고 제작 지원 사업을 신청했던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학부모들로 구성된 단체라서 저희가 열정과 열의는 많아요. 이제 그런데 실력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공부하고 우리 스스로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발전하기 위해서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다양한 교육과 학기단 활동에 도움이 될 만한 제작 지원 사업에 참여하고 싶었고 여러 가지 도움을 받고자 신청하게 됐었습니다.
아, 네, 그렇구나.
네, 그러면 어떤 활동들을 하셨나요? 교육이랑 어떤 걸 받았고?
음.
저희가 뭐 글쓰기 교육 뭐 이런 것도 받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신문 제작에 도움이 될 만한 재정적인 지원을 좀 받았습니다.
예, 예.
음. 네, 신문 그 제작을 해보셨다고 했잖아요. 그럼 신문 발행 과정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라든지 아니면 또는 어려웠던 점이 있으시다면.
네.
저희가 이제 신문 발행 과정에서 이제 제가 아무래도 저는 단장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들이 좀 많아요.
네. 네.
이제 그런데 가장 어려운 점은 보통은 이제 기사가 다 작성이 되면 뭐 업체에 맡겨서 이렇게 인쇄를 진행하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직접 모든 디자인을 작업 후에 인쇄가 들어갔기 때문에 모든 기사 마무리 후에 진행되는 후반 작업이 가장 힘들었고
네. 네. 네.
음.
그게 또 힘들면서도 가장 기억에 남았던 작업이에요, 저한테는.
아, 네.
음.
신현희님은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셨어요?
그거요. 편집하는데 오탈자를 하는데 조금 그게 눈이 빠지더라고요.
네. 네. <laughs>
저희 이제 단원들이 사실은 편집부분들이 다 학부모 기자단원이다 보니까 편집 교육 받고 그다음에 편집은 단장님이 지금 다 진행을 해주셨고 그러고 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오탈자를 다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하다 보니까 눈알이 빠졌어요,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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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힘들었어요. 그 기억이 취재하고 사진 찍고 뭐 이런 기사 쓰고 이러는 것보다 그게 좀 더 힘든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그러셨구나.
어.
굉장히 힘드셨겠어요.
네.
그럼 눈이 굉장히 아프셨다고 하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발행을 몇 부나 하셨나요, 이번에? 교육 받으시고?
저희는 첨부했습니다.
1000부요?
네네.
네, 단장님한테 한 번 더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그 교육을 받으셨다고 했는데 교육을 받으시면서 가장 좋았던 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교육 받아보니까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학부모로서 이제 교육을 받았던 거는 일회성 교육이 많았어요.
네. 네.
1, 2회 정도 이렇게 진행되는.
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교육을 받으면서 이제 좋았던 건 좀 지속적으로 횟수가 좀 많고 이걸 다 함께 교육받는 학부모들이 다 함께 중간에 이제 빠지는 사람 없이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같이 함께 했다는 거, 그게 이제 가장 좋았어요.
네.
그 기존에는 그 소식지하고 잡지 형태로 발간을 해왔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그 지금 신문 형태로 바뀌었는데 그 둘 차이점이 있었을까요? 하시면서?
차이점은 그 기존에는 내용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글밥이 많지 않아요.
어,
글밥이 많지 않았었고 이제 간단한 내용들로 이제 구성이 돼 있었고 저희가 이제 신문으로 발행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더 많은 내용을 담고 이제 사진보다는 이제 글 내용이 기사 내용이 이제 많이 이제 구성이 됐죠.
음, 네. 네네.
그 뭐 신문 작업 외에 뭐 특별히 뭐 공동체 활동이나 이런 활동들도 한 게 있을까요, 혹시?
저희가 이제 내부에 봉사단체도 있고 독서 모임도 있고 여러 가지 도교육청에서 진행되거나 지원청에서 진행되는 교육이나 이런 것들에 이제 참여도 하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필요한 학부모들에게 이렇게 필요하겠다 싶은 것들은 저희가 교육을 따로 이제 만들어서 진행을 하기도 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음. 네.
신현희님은 뭐 기억에 남는 활동 있으세요?
저는 원예 체험이요. 예, 하반기에 저희가 다육이 원예 체험을 했거든요.
음. 음. 아, 네네.
그래서 저희 이제 소식지 하반기에 올려놨을 때도 체험 후기를 싣기도 했고, 좀 우리 단장님이 워낙에 통이 크셔가지고 굉장히 다육이 큰 정원, 나만의 정원을 가꾸는 걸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어, 단원님들은 좋아하셨겠어요.
네, 단원님들도 좋아했고, 네, 그리고 일반 학부모도 같이 체험을 했었거든요.
체험했던 것들 중에.
아, 네.
그렇게 하고 또 한 가지 또 기억에 남는 게 있긴 한데, 저희가 수세미를 떨어서 전주 자원봉사센터에다가 100개를 기부를 했거든요.
아, 네. 어, 네네.
근데 그 수세미 떤 저희 단원들이 전부 다 이 뜨개질을 못하는 단원이었어요.
어머.
그렇기 때문에 정말
<laughs>
근데 왜 그걸 하기로 했죠?
뜨개질, <laughs> 근데 이제 뜨개질 하나 뜨는데 그 수세미 다이소나 이런 데서 이런 판매하는 데에서 팔면 2,000원, 1,000원씩인 거를
<laughs>
네.
저희가 3시간, 4시간 걸쳐가지고 정말 작업을 해가지고 그걸 100개 한 앞에 진짜 한 20개씩 제작을 해가지고 센터에다가 기부를 했는데 정말 힘들었었어요, 그때도.
어, 어. 이제는 뜨개질의 달인이 다 되셨겠네요.
그럴까요? <laughs>
<laughs>
지겨워지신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지겹지는 않은데 그냥 아 예쁘다 정도.
아, 네네네.
예쁘다 정도. 네.
네.
그러셨구나.
그 공동체 활동 얘기를 했던 이유가 이제 뭐 우리 이제 이 모임 자체가 신문 제작 활동하는 것들도 다 이제 공동체 모임의 일환인데, 각자 이제 생각하는 우리는 공동체여야 하는가에 대한 그 생각들이 어떤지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듣고 싶어서 질문을 드렸거든요. 단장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네, 우리가 왜 공동체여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리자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처음에 태어나서 학교 다니고 청소년기 겪으면서 친구들하고 생활을 같이 하잖아요.
네. 네네.
이제 거기서부터 공동체 삶이 이제 시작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성인이 돼서 청년기가 되면 또 직장 생활하고 직장 내에서 타 부서하고 잘 협력하고 이런 지내면서 정년까지 직장 생활 마무리하는 것까지 이런 협력하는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마무리 이제 문제 없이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원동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우리가 이제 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함께 공동체적 삶을 영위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직장 생활을 마무리하고 나와서도 사회에서 여러 가지 이제 단체 활동을 하잖아요.
음,
그래서 각 단체의 특징에 맞게 공동체적 삶을 살아가고 있고 이러한 것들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 공동체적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생각이 다 다르지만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존중하고 때로는 맞출 수도 있어야 되고 그래야 제 인생 마지막 단계인 노년에 이웃과 더불어 행복한 공동체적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음.
그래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음.
네.
네, 신현희님은요?
저는 나 외에 다른 것은 모든 게 다 공동체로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네.
특히나 이제 저희는 전주 학부모 기자단으로서 제가 어디 혼자 가가지고 좀 질문을 하거나 인터뷰를 했을 때 응하지 않았다라면 전주 학부모 기자단에서 이러이러한 활동을 하고 있고 뵈러 왔다라고 했을 때 공동체로서의 신현이, 그러니까 학부모 기자단으로서의 신현이지 그냥 학부모 신현이로 봐주지 않았다라는 거죠.
음. 네. 어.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전주 학부모 기자단의 공동체를 조금 더 심도 있게 활동을 했고 여태까지 앞으로도 아이가 학교를 졸업한 데까지는 활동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네. 네.
저 질문 하나 더. <laughs> 혹시 이제 기자단으로 활동하고 싶은 학부모님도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분들한테 좀 한마디 하고 싶다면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네, 하세요.
열려 있는 거죠, 언제나.
아니요. 네.
1년에 한 번 월에 회원 모집을 했었는데 이제 1년에 두 번 회원 모집을 해요. 그래서 상반기 4월, 뭐 하반기 7월 이렇게 해서 2회 모집을 하고 그때 이제 모든 학교에 공지가 되기 때문에 그걸 확인을 하시고 신청을 하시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뭐 회비 같은 건 혹시 안 거출을 안 하시나요? <laughs>
네, 회비 전혀 없고요. 저희는 모든 지원을 그 도교육청에서 받기 때문에 그런 것도 마음 놓고 활동하실 수 있어요.
아, 네네. 네. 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 학부모님들 무료라고 하시니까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은 열려 있다고 하시니까 빨리빨리 연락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기후변화로 좀 절기는 겨울이지만 좀 따뜻한 그런 기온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이제 곧 내년이 다가오고 봄이 오고 있을 것 봄이 온다라는 그런 상상을 해봐도 꽃이 피고 막 아름답잖아요. 봄이 되면. 아마 단장님과 그 신현희님도 그런 생각을 아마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봄이 오면 기대가 되는 게 있다면, 네, 단장님부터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제 올해 활동하면서 좀 힘든 부분도 많고 이제 그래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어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사적인 부분인데 살이 많이 쪘어요. 그래서 올 겨울에 살을 많이 빼서 봄에는 조금 개인적인 이제 바람은 살을 좀 뺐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네.
것이고요.
<laughs>
이제 봄이 오면 학기단에 제가 이제 바라고 싶은 것은 지금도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봄이 오면 저희와 함께하는 분들이 지금보다 조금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신현희님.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창업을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창업을 조금 준비하는 것을 좀 탄탄히 좀 준비를 하고, 그다음에 학부모 기자단으로서 올해는 사실은 작년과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많이 못 만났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좀 많이 만나고 많은 정보를 일반 학부모든 일반인들이든 아이들이든 많이 좀 정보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올해 발행하신 신문을 보면서 정말 많이 애써 오셨겠다 생각을 했는데요. 전주 교육에도 그리고 아이들과 부모님에게도 학부모 기자단의 활동이 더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게 되기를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두 분 오늘 인터뷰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주 학부모 기자단 김영숙님, 신현희님 만나봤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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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